우리나라 법 중에서 건축에 관한 가장 일반법은 건축법이 아니고 국토의 이용 및 계획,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국토법이 가장 일반법이에요. 그래서 자, 국토법상 국토법 56조부터 있는 국토법상 개발 행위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두 가지를 기억해요. 나머지는 필요 없어요. 첫 번째가 건축, 건축물의 건축. 두 번째가 토지 형질 변경. 토지 형질 변경은 건물을 짓기 적합한 땅으로 땅을 개간하는 거죠. 땅 개간하는 거. 이게 토지 형질 변경이고, 건축은 당연히 건물 짓는 게 건축이고, 그래서 개발행위의 내용으로 두 가지가 있고, 결국 국토법상 개발행위 허가는 건축 허가하고 토지 형질 변경 허가, 이 두 가지가 있겠죠. 자, 그런데 이 중에서 이 건축에 관한 부분은 별도로 특별법이 만들어져 있죠. 이 특별법이 건축법이에요. 그리고 30호 이상의 건축물을 함께 지을 때는 주택법이에요. 일단 뭐 건축법만 생각합시다. 그래서 이 건축허가에 대해서 지금 건축법이 별도로 만들어져 가지고 건축법에서 건축허가에 관한 사항을 정하고 있죠. 건축법에서. 이 건축허가에 대해서는 건축법이 가져가서 결국 이거 내가 정리, 내가 규율할게 한 거예요. 쉽게 말하면. 그래서 이 부분은 지금 건축법이 어차피 국토법보다 특별법으로 해놨으니까, 그래서 건축법 또는 30호 이상의 주택을 짓는 주택법이 특별법으로 지금 서로 관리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건축법이 있고, 그런데 토지 형질 변경 부분은 요거는 건축법이 따로 손대지 않고 있어요. 따라서 우리 지금 국토법상 개발행위 허가라는 대표 선수가 건축허가하고 토지 형질 변경인데, 이 건축에 관한 부분은 건축법이 싹 가져갔단 말이죠. 이 건축법에서 규율한단 말이에요. 지금 현재 요거를 건축법에서 규율해요. 그래서 결국 우리가 국토법상 개발행위 허가 그러면 남는 게 뭐예요? 토지 형질 변경 허가. 여기 남아있다로 보는 거죠. 토지 형질 변경 허가. 자, 건축법에 가면은 어떻게 되어 있죠? 건축법은 건물 규모에 따라 건물이 크면은 허가받고 작으면 신고, 그리고 만약에 다른 것도 인허가 의제가 필요하면 인허가 의제까지 같이 두고 있죠. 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이 상태다. 자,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의 특별법이 있죠. 이 모든 것들의 국토법과 깜짝이야. 자, 국토법과 건축법의 가장 특별법, 이게 개발제한구역 지정에 관한 특례법이에요. 특별조치법.
개발제한구역 지정에 관한 특별조치법, 특례법, 특별조치법, 개발제한구역, 그린벨트, 기니까 제가 약칭 쓸게요. 그린벨트, 개발제한구역 지정에 관한 특별조치법이에요. 그래서 이 개발제한구역 지정에 관한 특별조치법에는 그린벨트 안에서 건축하거나 토지 형질 변경을 할 때 원래는 안 되는 건데 이런 것들을 특별히 허용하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 특별조치법에 따라서 만약에 건물을 개발제한구역 안에서 건물을 짓거나 또는 토지 형질 변경한다? 이거는 전부 다 예외적 승인이죠. 예외적 승인으로서 재량행위가 되는 거죠. 재량행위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는 거죠. 결론적으로 국토법상 개발행위허가는 건축허가하고 토지형질 변경이 양대 축인데 그 중에 건축허가 부분은 건축법에서 따로 결국 개별적으로 그 내용을 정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 다만 그린벨트, 즉 개발제한구역 지정에 관한 특례법에서 개발제한구역 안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예외적으로 만약에 허용한다, 건축을 지을 수 있다, 토지형질 변경할 수 있다 그러면 그건 전부 다 예외적 승인의 형태를 갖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아까 우리 앞에서 지금 방금 본 거죠.